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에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샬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39절로 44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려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아멘. 어제 우리는 간략하게 예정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시고, 다시 말해 예정하시고 그 예정 안에서 택하신 이들을 하나님께서는 예수께 나아가게 하시고 예수로 구원하시며 마지막 날까지 책임지시는 당신의 구속의 경륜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를 상고해 보았습니다. 즉 아무나 예수 믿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이들을 강권적으로 죄와 허물, 그 사망의 바다에서 헬키오 이끌어내셔야 사는 겁니다. 오늘 44절 말씀이죠. 아버지께서 이끌지 헬키오 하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이 말씀을 잊지 않는 우리이기를 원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드는 질문 하나가 있습니다. 잠깐 꼭 생각해보고 넘어가야겠다라는 마음이 크게 들었습니다. 자, 이런 질문이겠죠. 하나님이 이미 다 정하시고 선택한 사람들은 결국 예수께 나아가 믿게 될 텐데 굳이 전도할 필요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실 텐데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좀 이런 질문이, 이런 퀘스천이 들지 않으시나요? 이 구원의 역사, 구원의 경륜을 정말 잘 풀어 설명하신 오늘 본문 39절에서 힌트를 좀 얻고 싶습니다. 제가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39절 이 말씀에는 총 세 가지 시제가 섞여 있습니다. 먼저 나를 보내신, 여기에는 과거 시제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여기에는 현재 시제가 사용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 여기에는 미래 시제가 사용되었습니다. 총 이렇게 세 가지 시제가 같이 있죠. 하나님의 구원하심 또한 이 세 가지 시제로 우리가 생각해보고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세전에 이미 우리를 예정하시고 택하시고 이 선택하신 자들을 위해 독생자 예수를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과거 시제예요. 그리고 선택받은 백성들은 각자의 현재 그 어느 시점에 주 예수께로 나오게 되고 그 나온 그들의 현재의 시간에 예수님은 각각 그들을 만나 주사 챙겨주십니다. 구원하십니다. 현재 시제입니다. 그리고 그 택함 받은 모든 이들은 결국 영원히 살게 되는 겁니다. 미래 시제입니다. 다시요. 창세전, 즉 과거에 하나님께서 선택을 하셨지만 각각의 택함 받은 이들은 각자의 현재에 예수님께 나온다는 것입니다. 각기 다르게 말입니다. 한 명 한 명 택함을 받은 이들이 예수를 만나 구원을 받고 결국엔 모두가 영원한 나라에서 영원히 그렇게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일을 우리 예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 39절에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 이 하나님, 이 예수의 이 선포 친히 이루시는 겁니다. 그래서 택함 받은 이들 중에 아직 예수께로 나오지 않은 이들이 그들 각자의 그 현재 시점에서 예수께 나올 수 있도록 우리는 오늘 현재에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겁니다. 전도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전한 이 복음을 통로 삼으사 택함 받은 이들이 그들 각각의 현재에 주 예수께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고로 누가 하나님의 선택함을 받았는지 아닌지 우리 인간은 절대 도무지 알 수 없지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루하루 복음 전도를 하는 겁니다. 해야만 하는 겁니다. 그 복음이 예수께 나와야 하는 택함 받은 어느 누군가의 현재와 기가 막히게 만나게 하시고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처럼 과거 선택받은 이들이 현재 예수님께 돌아오도록 하는 데 쓰이는 것이 바로 전도인 것입니다. 고로 우리는 전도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21절 하반절에 이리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아멘. 벌써 10여 년 전의 일입니다. 그런데도 그때 장면이 참 생생하게 아직도 있습니다. 저희 바이탈 어느 집사님의 과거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여느 때와 같이 심방을 했었어요. 당시에는 이 집사님이 대학생 청년이었거든요. 같이 일본 라면집에서 라면을 먹으면서 제가 복음을 전했습니다. 라면과 복음 어울리지 않는 분위기 조합 같지만 꽤 이 편안한 분위기에서 자연스레 제 간증을 통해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청년이 갑자기 라면 먹다가 눈물을 뿌리며 목사님처럼 예수 믿고 싶다며 제대로 예수 믿어보겠다며 고백하고 결단을 하는 거예요. 라면집에서요. 사람들 다 쳐다보는 데서요 말이죠. 저의 미련한 전도 방법이었지만 이를 통로 삼으사 그 안에 담아두신 복음으로 이 청년을 예수께로 헬키오 이끌어내셨습니다. 이 청년을 창세전에 택하신 하나님께서 그때 당시 이 청년의 현재의 그 시간에 저의 전도를 통로로 예수님께 나아오도록 하신 것입니다. 중국의 한 산골짜기 마을에 전도 여행을 간 적이 있습니다. 저녁 8시가 되면 전기가 끊기는 그런 마을이었어요. 노모와 40대 후반의 따님 두 분이서 사시는 그런 집에 이 저녁을 얻어먹게 됐습니다. 곳곳에는 불상이 있고 부적도 붙여져 있더라고요. 누가 봐도 오랜 시간 우상을 독실히 섬기던 집안임에 틀림이 없음을 알아차릴 수 있었습니다.
이 밥 먹으려 전도 여행 간 게 아니잖아요. 밥을 먹으면서도 너무 맛있다고 엄지척도 해드리면서 이 통역을 통해 이 대화를 소소하게 나누었어요. 그러다가 짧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오지와 같은 그 마을에 교회가 있겠습니까? 언제 예수 복음을 들어본 적이 있겠습니까? 사실 복음과는 전혀 관계없어 보이는 어울리지 않는 그런 마을 같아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 짧은 시간 그것도 통역을 통해 다소 어설프게 전해진 복음 전도였는데 왕씨 성을 가진 그 따님이 갑자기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해달라는 거예요. 그러더니 예수를 영접하겠노라고 제가 하는 대로 예수 영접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눈물을 철철철 쏟습니다. 이건 저의 실력, 저의 영빨, 저의 말빨, 저의 어떠한 모습으로 인함이 아닙니다. 내게 주신 자 중에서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신 예수님의 전적인 역사하셨습니다. 그게 너무도 분명하게 깨달아지더라고요. 그저 제 전도에 미련한 것을 통해서 왕자매님의 그 현재 시점에 예수께로 헬키오 이끌어내시는, 택하신 그 자매를, 그 딸을 이끌어내시는 우리 주님의 역사가 너무너무 감격스럽고 너무너무 감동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창세전에 예정하신 택하신 사람들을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구원하십니다. 한치의 오차도 한치의 실패도 없이 완벽히 이루시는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이를 위해 때가 참에 정확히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대로 보내셨죠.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기가 막힌 우리 각자의 그 현재 시점에 기막힌 주님의 방법으로 예수께 헬키오 이끌어내사 구원받게 하셨습니다. 그렇잖아요. 조금 거슬러 올라가 보면 미개했던 조선, 복음이 들어갈 틈이라고는 요만큼도 보이지 않던 아주 조그만 콩알만한 나라에 하나님은 전도에 미련한 통로된 많은 선교사들을 보내주셨습니다. 한 분만 나눌까요? 로버트 토마스 선교사라는 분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중국에서 선교 중에 임신 중이던 아내가 그만 숨을 거둡니다. 아내를 잃고 실의와 실패감에 젖어서 흐느낄 때 주님이 그 마음에 울림을 주세요. 네가 아내 잃고 슬프듯이 나도 저 조선 땅에 내가 택한 나의 신부들을 인해 슬프구나. 나는 나의 택한 조선의 나의 신부들을 찾아내기를 원한다. 이 말씀에 아내를 그곳에 묻고 조선 땅으로 옵니다. 미국 상선인 제너럴 셔먼호를 타고 대동강에 이르렀고 그만 모래톱에 좌초되었어요. 평양 관민들은 배에 불을 질렀고 배와 함께 선원 23명이 전원 사망합니다. 그때 죽기 직전 토마스 선교사는 한문으로 번역된 성경을 불에 탈까 던지며 예수 믿고 구원받으시어 짧은 전도를 하고 그렇게 숨을 거뒀습니다. 그 성경책을 전해받은 박춘권이라는 사람은 이리 말합니다. 내가 오늘 서양 사람 하나를 죽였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내가 그를 찌르려고 할 때 그는 두 손을 마주잡고 말을 짧게 한 후에 웃으며 책 한 권을 내밀어 받으라고 권했습니다. 결국 그를 죽이긴 했지만 그 책을 받지 않을 수가 없어서 집으로 가지고 왔지요. 자, 그렇게 그 책을 뜯어서, 종이가 귀한 시대 아닙니까? 방과 벽에 이 천장에 도배를 한 겁니다. 그렇게 누워있을 때마다 붙여진 성경을 조각조각 읽다가 박충권이라는 사람은 예수를 믿게 됩니다. 이를 필두로 미개한 조선 땅의 어느 현재에 하나님 택하신 이들은 헬키오 되어 예수께로 나왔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나오고 나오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 전도에 미련한 것을 통해 예수를 믿게 된 것입니다. 자, 그렇기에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오늘 현재 전도에 미련한 것을 통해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의 심장과 열심을 가지고 복음 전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보세요. 택함을 받아 구원을 받아 전도하면요, 수군거려요. 유대인들이 수군거리듯 말입니다. 세상은 수군거릴 거예요. 직장 동료들은 수군거릴 거예요. 심지어 가족, 친지, 배우자 혹은 자녀들이 수군거릴지 몰라요. 그래도 그럼에도 택하여 주신 주님 사랑에 감사함으로 복음 전도할 때 그 전도를 통해, 우리를 통해 오늘 택하신 누군가의 그 오늘 현재에 예수께 나와 예수를 만나 예수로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전도할 필요 있나요? 하나님이 다 정하셨으니 알아서 하실 텐데요. 네, 하나님이 알아서 다 주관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분의 능력으로 강권하심으로 하세요. 그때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전도에 미련한 것을 말입니다. 오늘 드린 꽃들도 찬양처럼요. 마침내 꽃들이 피고 웃음소리 가득한 그것을 우리를 통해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겁니다. 고로 전도합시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누가 수군거리든지 조롱하든지 화를 내든지 멸시하든지 전도하는 하나님 그 예정하시고 택하신 구원하신 그 은혜에 감격함으로 복음을 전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의 삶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종합해서 원포인트 세워보겠습니다. 오늘 원포인트는 바이탈 행진으로 한번 지어보았습니다. 바이탈의 표현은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거창하진 않지만 가장 거창하다 믿습니다. 한 영혼 한 가정을 살리어 세우는 교회.
바이탈은 한 영혼 한 가정을 살리어 세우는 일에 바보 같아도 천천히 가는 것 같아도 화려하지 않아도 좀 투박해도 이 바이탈다운, 바이탈스러운 바이탈 행진하기를 원합니다. 교회에 필요한 것 참 많지요. 조직도 행정도 단단하고 철옹성처럼 세워야 해요. 양육 프로그램도 매끄럽게 잘 짜여져 성도님들의 지적 욕구, 갈증도 해결해 드려야 하잖아요. 교회가 세워져 가려면 필요한 게 참 많더라고요. 친교도 많이 해야 되고 교제도 많이 해야 되고요. 딱 2년 된 바이탈교회. 처음부터 필요한 것들부터 잘 세워놔야지, 그래야 교회가 좀 잘 단단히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조바심, 불안함도 솔직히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필요한 것 이전에 중요한 것부터 해야 하잖아요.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 호응을 얼마큼 해주든 안 하든 중요한 것부터 세워야 하잖아요. 하나님의 택하신 그 은혜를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전인격으로 영혼 깊은 심연 안에서부터 감격하여 먼저 이 교회된 각자가 한 영혼 한 영혼인 우리가 살아야 하잖아요. 풍월로 아는 스쳐 지나듯 전해들은 누군가의 간증으로 그냥 들어봤던 이야기가 아니라 내 영혼을 예정하시고 택하시고 헬키오 이끌어내서 구원하신 그 은혜와 사랑에 내가 송두리째 좀 감격하고 뒤집어져야 하잖아요. 그렇게 우리 각자 자신을 포함한 한 영혼 한 영혼이 살아나고, 그리고 살아난 우리를 통해 전도에 미련한 통로 되어져서 우리 각자가 속한 가정이 살아나고, 나아가 가정들이 모여진 교회와 사회와 나라와 민족이 또 열방이 사는 이 가장 중요한 일을 위해서 교회가 서야 하지 않겠습니까? 택함을 받은 예수께 이끌림을 받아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이요, 바이탈이요, 계속해서 이 주님 은혜에 날로 날로 감격하고 녹아지고 함께 매일매일 예수로 이 vital sign을 좀 벌떡벌떡 뛰는 그런 생명력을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 한 영혼이 매일매일 힘차게 주와 함께 살아서 한 가정을 살리고 전도하고 세우는 그런 바이탈 행진부터 하는, 이를 위해 더 준비되고 기도하는 바이탈 행진하는 그런 교회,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과 원포인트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택하시고 구원하신 예수께로 이끌어 살게 하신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어떤 상황에서도 복음 전도하는 그런 바이탈 행진하는 그런 삶 살게 해주십시오. 우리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전도에 미련한 것을 통하여서 택하신 자들을 예수께 이끌어내시는 그 하나님 역사에 통로되어지는 그런 삶 살다가 가기를 원합니다. 하루를 살아도 날 구원하시고 나를 예정하시고 택하시고 살리신 그 은혜에 감격하고 예수와 동행하며 힘차게 뛰는 바이탈을 가지고 바이탈 행진하며 한 영혼 한 가정을 살리는 그 일에 주 앞에 쓰임받고 드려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